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아, 이 꽃이 이렇게 오랫동안 피어 가지고요. 아, 이제 지기는 하고 있지만 생각보다 되게 오래 피어 있네요. 이렇게요. <laughs> 여기 아우, 아, 근데 이 물결 때문인가 제가 보기에 뭔가 이렇게 반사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아하, 우리 담쟁이 이만큼 자랐고요. 지금 막 장갑 <laughs> 이렇게 흙 묻은 장갑. 아유, 아, 이거 지금 이렇게, 아, 이제 비가 어젯밤에 조금 와가지고 그냥 잎사귀만 적시다 말아갖고 송화가루가 그냥 막 붙어있네요. 이렇게 바짝 보면은. 우리 이제 앵두가 곧 익을 것 같고요. 저희 집에 어제 그저께 사실은 저녁 때 이 돌들이 올라왔는데, 저 아랫마을에서 올라왔는데 지금 제가 이거 바위솔 여기 심었고요. 여기도 심었고요. 국화, 이 바위솔을 <laughs> 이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떼어 심어갖고 살면은 또 제가 옮겨 심고, 이 후라이팬 이거 우리 시어머니께서 쓰시던 건데 지금까지. 그러니까 여기, 그러니까 며칠 전에 항아리 저 밑에 우리 남편 친구분 댁에서 가져다 놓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랑 여기 물그림자에서 우리 저 전시관 물에 비치는 거, 그러니까 제목도 없이 올렸던 날 제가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 막, 왜 그러냐면 아마 다시 혹시 보실 기회가 있으시면 단지가 여기서 요렇게까지 뿐이 없었어요. 근데 얘를 이 큰 애를 거기 옛날 집이라서 뒷담이 좁아가지고 깨지긴 했어도 저는 얘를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우리 남편 안 된다고. 우리 남편 어디 갔어? 이 깨진데 여기 보이시나요? 그랬는데 그날 저는 이 등치가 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작은 거 이렇게 여러 개 있는 데다 얘를 갖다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, 아, 제가 이렇게 찍는데 우리 남편 아랫마을 뭐 저기 사인 받으러 가야 된다라는 말을 얼핏 듣고요. 아, 요때다 기회다 하고선 제가 또 이제 그 집에 그걸 다 치워줘야지. 이분은 이걸 깨트려서 버리신다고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다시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이 큰 거 깨지긴 했어도 밑부분이 깨졌기 때문에 이렇게 보기에 장식용으로 너무 좋지 않나요? 이렇게 세 점을 또 다시 가져다 놓고 이 올린 영상을 보니까 미처 제가 제목도 쓰지 못하고 그냥 올린 거예요. 제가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막 엉망이죠. 이거 이제 이거 이따 저녁 때 되면 또 이제 얘도 이제 자리를 잡겠지만 이렇게 막 어저께 이 돌이 생각보다 상당히 어렵고 또 위험스럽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이런 장비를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둘레로 놓고, 여기가 주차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 선을 해 놨어도 막 큰 차들은 막 여기다 제가 저쪽에 놓은 화분을 놨었거든요. 처음에는 그냥 화분 나뒹굴어져 아침에 어떤 때 보면 차 댈 때 나뒹굴어지면 저녁 때까지 그냥 그대로. 그러니까 제가 자주 저도 바쁘니까 <laughs> 못 내려오면 그냥 정말 이틀 사흘까지도 그냥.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할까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돌들이 들어와 가지고 자연스럽고 저는 정말 흡족합니다. 저는 이런 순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금방 제가 이 국화가 이게 대국인데 엄청 큰 국화인데 갖다 심고 이런 순간들이 아직 이게 물 주고 물기도 마르지 않은 이런 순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요. 아, 기차 지나가는 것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기차가 우리 저기 전시관 저기 그러니까 저기가 차실이거든요. 거기에 앉아서 이렇게 보면 기차 지나가는 거, 저 마을 입구에 차 들어오는 거 다 보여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지만 거기 들어가 앉아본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많은 돌들을 다 그냥 여기 지금 우리 남편 놀이터가 쑥 들어간 논이었었는데 흙 몇 차례 걸쳐서 흙 받으면 흙만 나오나 이 돌들을 거기서 제가 막 새벽으로 밤, 그러니까 해 넘어가면 요즘에 낮에는 너무 덥잖아요. 그러니까 요즘 이게 이것도 한 3, 4년, 한 4, 5년에 걸쳐서 몇 번 이렇게 쌌지만 이것들이 다 이렇게 저 컨테이너가 너무 큰 게 들어오는 바람에 저기를 한 3번에 걸쳐서 쌌어요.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담이 이렇게 예쁘지도 않았고요. 뭐랄까 좀 <laughs> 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좋지 않은 공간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느꼈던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는 제가 막 새벽으로 밤으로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는 아까도 아랫마을 어떤 성님 아시는 성님 형님 네 분이 지나가시면서 아이고 이게 이렇게 윗마을이 좋아질 줄이야 그러시면서 너무 좋다고 두 바퀴를 이렇게 돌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근데 아쉬운 건 이 뜨개촌 간판도 제가 이거를 실로 이렇게 이제 완전 탈색돼 가지고 가까이서 보면 그런 대로 보여지는데 안 보여지실 것 같습니다. 더군다나 지금 해가 이거 이렇게 하니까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진짜 곤색 바탕에 베이지색이라서 산뜻하게 뜨개촌이 잘 보였었는데 <laughs> 지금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제가 왜 입을 가리고 말해갖고 잘 들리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냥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오늘은 감사합니다.